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신앙생활을 시작하게 되는데, 우리가 예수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삶에 분명한 변화가 나타나야 되지요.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이 여전히 예수 믿기 전에 삶을 그대로 똑같이 살고 불의한 행위를 하던 것을 그대로 저지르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 오늘 사도 바울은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더 쉽게 얘기하면 천국에 갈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예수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삶의 변화를 통해서 내가 그리스도 됐다고 하는 것을 나타내야 돼요. 증명해야 돼요. 보여줘야 돼요. 내가 그냥 이론적으로만 내가 그냥 예수 믿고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아니라 내가 확실하게 변화됐습니다. 변화된 것을 하나님 앞에, 사람들 앞에 보여줘야 돼요. 나타내야 돼요. 증명을 해 보여야 돼요. 그리스도인이 경계해야 하는 불의한 죄들을 오늘 이제 뒷부분에서 나열하고 있는데, 먼저 탐심에서 비롯된 죄, 탐심에서 비롯된 죄에 대한 얘기들을 해요. 사도 바울은 지나친 욕심, 탐심, 이것은 불의한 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탐심은 결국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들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만족하지 못하니까 감사하지 못하게 만들고, 이것이죠. 이 탐심, 욕심의 주머니가 너무 커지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들 가지고는 도무지 만족이 안 돼. 만족이 안 되면 감사가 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많은 것을 욕심을 내고 평생 죽을 때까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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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은 것, 이거 욕심내고 점점 더 많은 것을 가지는 데만 집착하고, 이런 것이죠. 이러한 탐심은 물질에 대한 지나친 욕심뿐만이 아니고 오락에 대한 것, 쾌락에 대한 것, 중독으로도 나타나. 꼭 물질에 대한 것만이 아니라도 음란이나 남색이나 간음이나 우상숭배 같은 이런 죄들도 결국 그 뿌리에는 뭐가 있습니까? 탐심이 있는 거죠. 탐심이.
그 뿌리에 있는 탐심에서 이러한 죄들이 나오는 것이다. 바울이 활동하던 당시 고린도는 서쪽에는 레기움 항구가 있고 동쪽에는 겐그레아 항구가 있는 대도시였어요. 이러한 입지 조건으로 무역이 발달하게 되고 그에 따라서 수공업도 활성화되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엄청난 경제적인 부를 쌓게 되고 그 결과 고린도 시민들은 자신들이 이룬 성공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뭐 자부심 가지는 것까지야 뭐 죄라고 할 수 없겠지요. 그런데 경제적인 부가 쌓여가니까, 돈이 쌓여지니까 그 다음에는 도덕적으로는 문란한 문화에 젖어들게 된 거죠. 돈이 있는 것 자체가 보다도 부가 쌓여가면 사람들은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남자도 마찬가지, 여자도 마찬가지. 부가 너무 쌓이면 그 다음에는 마음이 엉뚱한 곳으로 가게 돼 있어요. 좋지 않은 곳으로, 좋지 않은 쪽으로 마음이 가게 돼 있어요. 돈은 만져볼 만큼 만져봤거든, 모아볼 만큼 모아봤거든. 그 다음에 인간은 이 타락한 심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엉뚱하고 하지 말아야 될 좋지 않은 쪽으로 마음이 빠지게 돼 있어요. 그들은 자신들의 탐심을 절제하지 않고 오히려 탐심이 만들어내는, 또 탐심이 이끌어가는 온갖 죄악들을 즐겼고 향락에 빠져들었어요. 이게 문제죠. 누구나 탐심을 절제하지 않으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바울은 고린도 시민들의 죄악이 교회 안까지 침투되어 있는 것을 보면서 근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세상은 그렇다 치고 교회 안에는 좀 달라야 되는데, 성도는 좀 달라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그게 교회 안에까지 들어와서 교인들의 삶까지 침투해 있는 것을 보니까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바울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이미 거룩하게 된 성도들은 이제 탐심을 따라 살던 옛 습관을 벗어버리고 새롭게 의로운 삶을 입어야 한다 가르쳤어요. 변화가 있어야 된다. 변화가. 이전에 뭐 예수 믿기 전에는 몰라서 그렇다고 치고 이제는 변화가 나타나야 된다. 오늘날 교회도 여전히 고린도 교회가 겪었던 그런 탐심의 문제, 남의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에게도 직면해 있고 날마다 만나는 문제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들과 마찬가지로 물질적인 풍요, 육체적인 쾌락, 이것을 쫓아 살면서 불의를 행하고 불법을 행하고 거룩성이 없다고, 너희들하고 나하고 다른 게 뭐가 있냐고 손가락질하는 거예요. 뭐가 다르냐? 나는 교회 안 나가는데, 나는 예수 안 믿는데 교회 열심히 다니는 너희들하고 나하고 도대체 뭐가 다르냐? 좀 보여달라는 거지. 차이점을. 나도 돈 좋아하는데 너희들도 똑같이 돈만 좋아하고 뭐가 다르냐 이거지요. 일요일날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거하고 뭐가 다르냐 이거지요. 이러한 비판 앞에 우리가 할 말이 정말 있는가? 당당하게 우리는 겸허하게 다시 성도의 정체성, 그리스도인의 진짜 모습을 회복해 가야 됩니다. 그리고 성결해지기 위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해 가야 돼요. 성령께서 인도하시는데 거기에 순종해서 따라가야, 지배를 받아야 차이점이 생겨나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하고. 세상에는 다양한 죄가 많이 있지만 모든 죄는 결국 거의 인간의 욕심에서 탐심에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뭐 죄가 너무너무 다양하지만 결국 하나로 모여지는 거예요. 욕심에서 탐심에서 나오는 거지. 다양한 죄를 피하고 짓지 않기 위해서 무엇보다 여러분 우리의 탐심을 버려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대인관계와 관련된 죄들이지요. 바울이 지적한 악행들 중에는 대인관계, 인간관계에서 저지른 악행들이 또 나오고 있어요. 예를 들면 도덕질하거나 중상하거나 약탈하는 이런 죄악들, 이러한 악행들 역시 탐심에서 비롯되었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입히는 형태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냥 나 혼자 돈 쌓아서 내가 가지고 있는 돈 가지고 내 욕심 가지고 그냥 즐기고 이런 차원의 죄가 아니고, 그게 이제 주변에 다른 사람에게 해를 입히는 데까지로 가는 거, 이것 문제지. 이런 악행을 저지르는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불법적인 방법도 주저하지 않고 사용하는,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입히게 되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수시로 일어납니다만 공사 중이던 아파트가 무너지고 공사 마친 아파트가 무너지고 그러면서 그곳에서 일하던 노동자가 사망하고 다치고 이런 일들이 계속 터지고 있죠.
결국은 회사에서 완공기일을 맞추기 위해서 서두르다가 그러든지, 안전장치를 제대로 안 해서 그러든지, 그러면서 노동자들의 안전 규정을 어기고 허술하게 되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사고가 터지고, 결국은 회사가 자기 이익만 생각하다가 결국 욕심 탐심에서 노동자들은 그냥 안전하지 않은 현장으로 내몰리게 되고 사고가 터지고 아슬아슬한, 사회 곳곳에서 벌어지는 불법과 편법들을 정부가 지자체가 모두 적발하거나 방지하기는 참 쉽지 않아요. 그걸 어떻게 완벽하게 다 적발하고 방지하겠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도 세상 속에서 바른 삶의 모습을 보여야 돼요. 또 사회적 약자들의 이익을 좀 생각을 하고 그들을 배려하고 그들을 돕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함께 나누면서 살아가는 이 마음 가지고 살고, 그리스도인들이라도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는 불법 편법들을 좀 피하고 하지 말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권리와 이익을 희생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거예요. 회사는 이익을 많이 내야 되는 거고, 장사를 해도 이익을 많이 내야 되는 거고, 그런데 그것을 좀 포기하면서 그것을 다른 사람 위해서 희생한다는 거 결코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에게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는 이 사명이 있어요. 우리는 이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세상 속에서 드러내고 나타내야 돼요. 장사를 하든 사업을 하든 회사를 경영하든 뭘 하든 쉬운 거 아니지만 우리는 주님께서 보여주신 사랑을 평범한 우리 일상에서 나타내는 거예요. 뭐 엄청난 것 아니고, 그렇게 할 수 있다면 탐심과 또 폭력으로 가득한 이 세상을 조금이라도 깨끗하고 조금이라도 평화로운 곳으로 변화시킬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만이라도 그것이 뭐 세상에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삶이죠. 세상은 그냥 자기 만족을 위해서 살라고 얘기합니다. 그냥 네 좋은 대로, 네 만족한 대로, 네 만족을 위해서 살아. 너만을 위해서 살아. 남들 볼 거 없어.
나는 소중하니까, 광고 문구처럼 세상은 우리에게 그런 분위기예요. 네가 제일 중요해, 너만 중요해. 그러나 성도들은 마음의 탐심을 경계해야 되고 그에 따른 불의한 행동들은 멀리해야 되고, 이게 거룩한 삶이죠. 거룩한 척 걸어다니는 게 아니고, 이러한 행실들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이에요. 우리가 탐심을 가지는 것, 이것도 하나님 나라 백성에게는 합당하지 않은 것. 여러분, 쉽지 않지만 비록 세상에서 때때로 손해를 보더라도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삶, 하나님 나라의 백성다운 그런 삶을 추구하면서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